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삼바야 증폭 있다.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폭 있어요?
응?
폭 있어?
어, 목소리 작은데?
다시?
지금 괜찮은데 목소리가 작아.
하고
공격 시작까지 30초.
잘 안 들려.
어이, 아저씨. <laughs> 내가 너 좋아하는 거
지금은?
아, 딱 좋아.
가져왔지롱.
괜찮아?
응.
헬릭스의 방화벽을 뚫을 방법을 알아낼 거야.
어,
5, 4, 2,
야, 우리 3탱인데?
공격을 시작합니다.
진정한 자아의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심해 에피. 아우, 아, 존나 아파.
이 저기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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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왼쪽 방 들어간다, 우리.
들어간다.
왼쪽 방.
메르시 보고 있다. 메르시, 메르시 개피.
한번 천천히 가주라. 메르시 보자, 메르시.
메르시 개피.
눈동자를
메르시 컷.
나이스.
들여다보시오.
왼쪽 아래 솔저. 오케이, 잡을게, 컷.
아나 보러 간다. 아나 개피, 아나 개피.
거점으로 와, 거점으로 와, 거점으로 와.
아나 컷.
공격에 대비합시다.
잘랐다.
안녕하세요.
이 거점은 내 거야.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좋았어.
뭐야, 뭐야, 뭐야.
들어간다.
마음을 여시오.
아, 존나 아파, 씨발. 아, 존나 아프네.
내게 합류하시오. 평온을 받아들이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
아, 겐지 하나 필요할 것 같은데. 트레 말고 겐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대 마음속 번뇌가 도사리고 있어.
나 이거 팔할게요.
리퍼 2층에 올라갔어요.
오른쪽에 리퍼 있어요. 빠졌다. 나 이거 바스 위치 알거든.
아이고, 트리 죽었다.
왜 한 방에 죽지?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아, 뭐야. 아, 리폰, 씨.
부활 준비가
아, 뭐야. 야, 왼쪽에 바스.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날 멈출 순 없어.
고요를 체험하시오.
뭘 해야 되나?
할만해요.
리퍼 가지고.
왜 이렇게 아파? 트러블 개피. 트러블 필.
어디 너 쓰레기는 어딜까요?
아, 얘 뭐야.
다 죽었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이요.
함께 움직이시죠. 비켜라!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어둠이 내리.
출격 준비.
들어가자.
그 메이, 야, 나 발 앞에 메이 있어요, 메이.
아, 뭐야. 아.
변환 완료.
아, 뭐야.
라인 빼도 돼요.
할 게 없는데? 뭐하지?
로드, 로드.
뭐 들어갔네.
개꿀 저, 겐지 개꿀. 리퍼 내려갔어요.
역경은 변화의 기회요.
아, 뭐야, 왜 안 죽어?
평온을 받아들이시오.
아, 왜 안 죽어?
나 찾는 거야?
궁극기가 준비되어
아유, 뭐야. 붙어있어요, 붙어있어요.
일이 잠깐 틀어졌을 뿐.
솜브라한테 왜 자꾸 죽는 거야? 지켜줘요, 좀.
나 보고 싶었어?
초월할 준비가 되었소.
아, 솜브라 죽었다.
가요, 가요.
오른쪽에 뭐 있다.
아, 존나 아프네.
들어가, 들어가.
제자, 궁극기가 준비되어 두려워 말고 나 고요히
라인 다 들어와요. 위에서 쏘다 있지 말고.
이해.
아, 다 잡았어.
방 안에. 여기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제가 왔어요.
왼쪽.
치유의 물결, 가동.
아니, 루시우 안 돼요, 루시우?
아까 먹었는데, 그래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함께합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안 맞아. 씨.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아.
제가 여기 있어요.
이제 괜찮을 남은 시간 60초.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강화 중.
못 먹었나?
게임 시작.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남은 시간 30초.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들어간다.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공격력 증폭.
아, 뭐 어디야?
들어와요 좀. 얘 디바 있잖아 앞에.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거점을 공격해요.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추가 시간.
치유의 물결 가동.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아, 바스티온.
영웅은 죽지 않아.
왼쪽이 바스티온.
조용히 있어.
가서 물어줄게요.
거점을 점령한 지점 확보 중.
힐 좀, 맥크리 힐.
움직여보자.
아, 벌 썼어요?
나 좀 한번 떼봐. 응.
1라운드 종료. 점수 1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적의 공격까지 30초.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야! 야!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4, 3, 2, 1.
반갑군. 치료제 투여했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상대 윈스턴 디바. 위도 뒤에. 아, 위에.
내려갔으면.
윈스턴.
거점 방어해요.
위도우 컷.
내려와, 내려와.
아, 윈스턴 진짜 너무 심한데.
아,
아, 자분.
한쪽 컷. 아직도 그래?
3층에 디바 있는 것 같은데.
생명력을 회복시켜.
시방이에요?
어, 네. 어디야?
ده هيكون مؤلم. 적 포착.
어디야? 아나 어디니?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트레 힐 가능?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맥클 컷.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원시 들어간다. 거점.
왜 잡다, 아예.
생명력을
저기 위에. 다리 위에 위도.
아, 아나 컷.
저 힐 좀, 트레 힐 좀. 그,
잠들어라. 다시 교전에 돌입해.
힐 줘.
엄살 부리지 마.
트레, 위도우 궁 썼어요. 머리 조심. 어, 솔저님 조심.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
거기 위도우 궁 썼어요.
돌격!
위도 잘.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뒤는 나한테 맡겨. 궁극기가 준비됐다.
아, 쏘리. 지금
다리 잡아요. 오른쪽으로 온다.
아, 한
오른쪽 온다.
오른쪽 다 해요.
오른쪽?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와, 왜 죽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아,
치유 증폭. 넌 강해졌다. 돌격해! 진정한 힘을 보여줘. 궁극기 충전 중이다.
먹히니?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비빈다.
남은 시간 60초.
솜브라 해킹 당하면 다 보는데. 솜브라 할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못 막는데.
한으로 한번 뻐겨봐요. 져야 될 것 같은데.
거점이 공격받고 있어.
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
치료받아라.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새로운 수비 지점.
이거 위도우 잡을 거 없는데.
저격수야, 조심해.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야, 원숭이 잡아.
보시지.
원숭이 왔다.
솜브라 좀 솜브라 해. Heal pack 드세요, heal pack.
아, 뭐야, 뭐야.
해킹했어요, heal pack. 이거 healer 두 분 중에 한 명 딜러 빼도 돼요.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치료제 투여했다.
아, 다 잡았다, 임마.
Healer 한 명 빼봐요, healer 한 명. 탱커나 딜러 하세요, 딜러. 나 해킹했어요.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 어떡하지가 아니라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빨리.
위도 빠졌다.
하고 싶.
위도 빠졌으니까 하고 싶은 거야.
솜브라 컷. 그러니까 healer 두 명 중에 한 명 빼고 다른 거예요. 메르시님 뭐 딜러 하고 싶은 딜러예요, 딜러. 나 heal pack 해킹했거든요.
오른쪽 방, 오른쪽 방.
해킹한 거 드세요, 해킹.
가라. 계속 치료해줄게.
잠깐만. 야, 오른쪽에 메이.
오른쪽 메이, 솜브라 heal 줘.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오케이, nice. 메이 다운, 메이 다운. Heal pack 먹어 하면서 하세요. Nice.
엄살 부리지 마. 넌 내가 지킨다.
야, 디바 온다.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나노 강화제 준비됐다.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금방 올게.
훨씬 나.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아, 쪽 봐, 오른쪽 쪽 봐줘요. 오른쪽.
다시 교전에 돌입해.
난 갈래.
궁극기가 준비됐다.
오른쪽 방 메이.
Apagando las luces.
아, 캐릭터 존나 하네.
솜브라 컷.
이제 괜찮을 거야.
Enemigo detectado.
뭐, 한 방은 너무 하잖아.
맥크리 개피.
개빡치.
나 맥크리 다운.
넌 강해졌다. 돌격해! 이제 괜찮을 거야. 생명력을 회복시켰다.
ده هيكون مؤلم.
응급처치 완료.
아, 잘못 눌렀어.
뺄게 뺄게.
아, 니가 잘못 눌래.
내가 계속 치유해.
나 같이 잘못 눌렀잖아.
나이스 디바 깨져.
나이스.
나노 강화제
다
나이스.
충전 중이다.
잡지. 왼쪽에 파라.
치료 실시.
파라 볼게요.
개피면 heal pack 드세요. 개피면 heal pack 드세요.
궁극기 충전 중이다.
와, 오른쪽에 메이.
치료제 투여했다.
아, 니 거였어?
파라 짤.
응급처치 완료.
궁극기가 준비됐어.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아, 방 안에 메이 잡자 이거.
남은 시간 60초.
엄살 부리지 마.
메이 컷.
다시 교전에 돌입해. 소등.
나노, 아이, 나노.
궁극기 충전 중이다.
뭐야, 이거. 솔저 공격.
이제 괜찮을 거야.
왼쪽 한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EMP 발동.
파라 컷, 파라 컷.
오른,
아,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왼쪽 둘, 왼쪽 둘. 자리야님, 자리야님.
메이 개피.
자리야님 한조 앞이.
궁극기가 준비됐다.
한조 다운.
남은 시간 10.
치료받아라.
메이 개피.
얘는 나한테 맡겨. 넌 강해졌다.
형들 heal pack 먹어. 개피면 heal pack 먹어.
돌격해!
추가 시간.
치료. 치료제 투여했다.
뒤에 트레. 트레 개피.
막았어, 막았어. 하나 줘.
엄살 부리지 마.
형들 밑에 heal pack 있다.
아, 들어가네.
계속 치료해 줄 테니.
떠죠?
경기 종료. 최종 점수 2대 1.
<clears throat> 아.
승리. 최고의 플레이.
목표를 포착했다.
2명 동시 처치.